하나님의 계절, 곧 이십사절기 중 열아홉 번째 입동이 다가옵니다. 입동에 추우면 그해 겨울이 몹시 춥다고 하는데 은근 철원의 겨울이 겁납니다. 이 계절에 우리가 불러야 할 노래는 무엇일까요? 계절의 변화에 반응하지 않는다면 그만큼 마음에 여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 철새들이 떼지어 날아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러 동요에서 친숙하게 불렀던 기러기가 반갑습니다. 예수님은 공중의 새도 하나님께서 기르시고 들의 백합화도 돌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올 한 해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계절은 초겨울 아니 늦가을일 수 있습니다. 느낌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요. 계절을 통해 삶의 지혜를 발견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미국의 리처드 블랙가비 목사님은 자연의 계절을 관찰하고 집필한 하나님의 계절이란 책에서 우리의 인생이 변하는 만큼 우리의 관점도 계속해서 성숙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새겨지는 하나님의 섭리를 나이테처럼 삶 속에 새기는 영적 성숙의 아름다운 계절 되길 소망합니다.